원희룡 지사가 모레 도지사직을 사퇴합니다. 최근 대권 도전을 선언하고 지난 이십칠 일 예비 후보 등록을 마친 원희룡 지사는 모레 오전 강정마을을 방문한 후 오후에는 제주도청에서 사퇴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입니다. 원 지사는 지사직 사퇴 후 대선을 위한 당내 경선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원 지사가 사퇴하면 제주도는 구만섭 행정부지사 권한대행체제로 운영됩니다. 이처럼 원희룡 지사는 본격 대권 행보에 나서게 되는데 원 지사를 지원해야 할 국민의힘 제주도당은 심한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 도당위원장 선출을 놓고 내부 갈등이 불거지면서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둔 지역 정치 구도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신윤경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제주도당 당원들이 제주도청 앞을 찾았습니다. 최근 도당위원장을 뽑는 도당대회를 중앙당이 중단시키는 과정에 원희룡 지사가 개입돼 있다고 주장합니다. 원 지사 측근인 전 제주대 총장 A씨가 도당위원장 직무대행에 내정됐고 전 대외 특별보좌관 B씨가 도당 사무처장에 내정됐다는 겁니다.
대통령 경선을 통해서 원지사께서 어, 자기가 원하는 어떤 어, 세력으로 어, 우리 도당을 어, 예, 예, 장악하기 위한.
집회에 참석한 당원들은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후원회장을 맡았던 인사가 도당위원장에 거론되는 데 대해 강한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지금 수만 명의 에, 당원들이 있는데 이게 완전히 하루아침에 묵살을 당하는 겁니다.
국민의힘 소속 도의원들은 다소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둔 중차대한 시점에 도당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당내 불협화음이 불거진 배경에는 선거가 있습니다. 당협위원장은 지역구 도의원 공천의 영향을, 도당위원장은 비례대표 도의원과 도지사 후보 결정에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제주도당 내 세력 다툼이 벌어졌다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뒤숭숭한 분위기 속에 국민의힘 중앙당은 다음 주 중으로 최고위원회를 열어 제주도당대회 중단에 대한 입장과 제주도당을 사고도당으로 지정할지 여부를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